안녕하세요. 생명의말씀선교회 12월 소식입니다. 우리나라는 안녕이라는 말로 헤어짐과 만남의 인사를 건네는데요. 아마도 헤어짐이 새로운 만남이 되기 때문 아닐까요? 2016년 마지막 달입니다. 올 한 해 교회 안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돌아보겠습니다.
2016년의 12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 주님은 올 한 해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2016년 잊지 못할 순간들 함께 보실까요? 2016년의 첫날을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했습니다. 주님 안에서 더욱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 살기를 다짐하며 말씀으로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김포 한강, 울산 서부, 세종 중북교회가 세워지고 올해 입당식을 가지면서 국내에서는 총 202개의 교회가 함께 교제하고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에게 더 쉽고 빠르게 신앙에 유익한 컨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모바일 홈페이지를 새롭게 단장하였습니다. 모바일 홈페이지를 통해 말씀도 듣고 전도도 하는 일석이조의 효과. 복음 전하는 데 더 마음을 모으고 협력하기 위해 함께 말씀 듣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캠퍼스 복음화의 비전을 둔 대학생 형제 자매님들이 성경을 공부하고 암송하며 훈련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대전도 집회부터 직장인 전도 집회, 대학생 전도 집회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더 많은 영혼을 건지기 위해 교회에서도 그리고 각자 있는 자리에서도 힘썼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준비해왔던 수양회. 이번에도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천국에 갈 수 있는 소망을 주셨습니다. 2016년 가장 잊지 못할 순간은 언제였나요? 다가오는 2017년에도 주님의 더 큰 역사를 보기 원하고 또한 그에 합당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번 달 세계선교 소식은 추운 겨울 꽁꽁 언 땅에서도 뜨겁게 전해진 복음의 소식, 몽골 선교 소식입니다.
아시아 대륙 한 중간에 위치한 나라 몽골. 영하 40도에 육박하는 100년 만의 강추위에도 선교팀의 뜨거운 발걸음은 몽골로 향했습니다. 집회 전 한 영혼이라도 더 말씀 앞으로 인도하고자 현지 언어를 연습해 함께 노방전도와 가정방문전도를 했습니다. 11월 22일부터 27일까지 몽골 울란바토르 중앙교회에서 전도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몽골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한 집회 장소는 새로운 영혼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Би өөрөө ингээд шинжлэх ухааны ингээд хичээл заадаг шүү дээ. Бас би дэлхийн уран зохиол ордог. Тэгэхээр одоо Монгол одоо хүүхдүүдэд л тэнгэрлэгт улс үздэг шүү дээ. Там гэж юу вэ? Диваажин гэж байдаг юм уу? Сүнс гэж байдаг юм уу гэдэг хичээл өөрөө ордог учраас тэр үүднээс харахад бол ер нь байдаг юм байна гэж итгэж суулаа л даа.
몽골 울란바토르 중앙교회 전도 집회를 통해 많은 영혼이 새롭게 구원을 받고 주님 안에서 새 가족이 되었습니다. 형제 자매님들은 새로 구원받은 영혼들을 함께 축하하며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도 집회가 끝난 후 몽골의 지역교회를 심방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서로의 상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몽골의 복음 전파를 위해 형제자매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2017 동계수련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미국 괌 선교, 필리핀 까일라와이 선교, 캐나다 동부 동계수련회, 베트남 사이공 선교, 카메룬 차드 선교, 미주 북서부권 동계수련회, 유럽 동계수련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성경 마지막 구절처럼 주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분들께 있길 기도합니다. 올 한 해도 아멘하며 형제자매님들 내년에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12월 선교의 소식이었습니다.